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아이패드 미니 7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신지모루 풀커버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 2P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79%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4위입니다. 아이패드 미니 7을 위한 슈피겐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화질 그대로 스크래치 걱정 없이 안전하게 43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2024년형 애플 아이패드 미니 매력적인 블루 색상에 256GB 넉넉한 저장 공간, Wi-Fi와 Cellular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하세요. 완벽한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이 제품을 지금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애플 2024 아이패드 미니 퍼플 색상 128GB Wi-Fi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% 할인으로 더욱 특별하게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아이패드 미니 7을 위한 슈피겐 저반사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. 선명한 화면과 편안한 시야를 제공하며 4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보호와 합리적인 가격.